안녕하십니까, 인친사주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격과 국, 그 다음에 신강신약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것들에 대해서 어, 숙지를 하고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도록 내 몸에 붙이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신강신약을 찾는 문제 다섯 문제, 격과 국을 찾는 문제 다섯 문제를 예시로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신강 신약을 찾는 문제입니다. 일 번 조명입니다. 만들어진 사주입니다. 건명입니다. 남자의 사주다라는 거고요. 이분이 오십 세다라고 하고 이게 십삼 일이다라고 한번 해보자고요. 그리고 갑인, 갑인입니다. 병진, 정묘, 임술인 사주가 있습니다. 이 사람은 신강인지 신약인지. 두 번째 사주는 곤명, 여자입니다. 이십 세 십 일입니다. 을묘, 갑오, 신사, 경진인 사주입니다. 세 번째 여자의 사주이고요. 서른여섯 살입니다. 일 일입니다. 계묘, 정사, 임진, 병오의 사주입니다. 이 사주들이 신강인지 신약인지 또 격과 국을 찾고요. 격은 월지 속에서 요 시간들을 가지고 찾게 됩니다. 국은 삼합과 방합을 통해서 찾게 되고 신강신약은 일 대 삼의 비율로 해서 찾아내게 됩니다. 두 개의 문제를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, 건명, 남자의 사주다. 임술, 신미, 갑인, 병오의 사주를 가지고 확인을 해보시고, 이 사람은 오십이 세이고 삼십 일에 해당이 되는 사주입니다. 다섯 번째, 곤명 여자의 사주이고요. 스무 살이고요. 십일 일에 해당이 되고요. 기축, 병자, 임오, 정사에 해당이 되는 사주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격과 국 신강신약을 한번 예시로 제시했습니다. 다음 시간에 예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 내용을 가지고 한번 풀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